오늘은 이제 그 팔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심령이 가난한 자와 그 애통하는 자에는 복이 있나니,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옛날에 그 서점에 갔었는데 뭐 이제 그 유머라고 있는 그 책이 있더라고요. 어, 거기 보니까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그 문어라는 녀석이 그 다리가 여덟 개인데 그거 자세히 보면 팔도 있고 다리도 있답니다. 그걸 어떻게 구별하는가 하니까 이거 문어를 잡고 머리를 통 때리면 이제 아이고 아파 그러면서 올라온 게 팔이다. <laughs> 뭐 이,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뭐 또 뒤에 보니까 무슨 창피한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뭐 공원에서 한 그 연인이 그 남자가 여성을 이렇게 안으려고 그러니까 아 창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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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아 괜찮아 안으려고 그러는데 창 맞아 죽었더라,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어, 어, 그런 그 책이 쌓이는 거 이게 사람들이 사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사람들이 왜 저런 책을 사는가, 그래서 돈 주고 저런 거 왜 사는가 보니까 아 사, 다른 사람들 웃기고 싶대요. 그럼 왜 굳이 돈까지 줘가면서 이제 사람들 웃기려 하는가 하니까 어, 왜냐하면 사람들은 웃기는 사람을 좋아하니까 어, 그런 걸 이렇게 사본답니다. 그때 전 생각했습니다. 그럼 왜 사람들은 웃기는 사람을 좋아할까? 그리고 왜 웃는 것을 좋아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삶의 현실에 웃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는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잠시나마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 우리한테 어떤 웃음으로써 위안을 주는 사람을 우리는 좋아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유머 감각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한 질문을 한번 할게요. 어, 웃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 보입니까? 아니면 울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 보입니까? 웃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 보이죠? 한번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행복이라는 단어를 떠오를 때는 어, 화목하고 웃고 아무런 근심이 없어 보이는 거, 이런 모습을 우리는 상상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 어느 정도 좋은 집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돈 걱정할 만, 돈 걱정하지 않을 만큼의 돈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말썽 피우는 아들, 딸이 그런 이제 그 없이 아들, 딸이 모두 다 이렇게 좀 모범적으로 잘 살아주고, 이런 것을 우리는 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웃을 수 있고 그래서 난 행복하고 우린 이것을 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넘어가면 어떤 걸 복이라고 하면 그냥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 행복이란 도대체 뭘까? 우리는 행복을 원합니다. 행복이란 우리는 보통 이런 생각해요. 뭐뭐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내 아들, 딸들이 장가 잘 갔으면 행복할 텐데, 그리고 건강해지면 행복할 텐데. 우리는 행복이란 것을 더 바랄 것이 없는 상태, 즉 마음이 부요한 상태를 우리는 행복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예수님은 그러한 것이 행복이 아니라 심령이 부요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이해가 될까요? 우리는 가난이란 용어를 이제 뭐 쉽게 쓰는데 가난한, 가난이란 용어는 쉽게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가난이란 용어는 상상 이상으로 매우 처절해요. 가난이란 것은 뭘 의미한가 하면 자격 없음, 어디 가도 거절감, 그리고 박탈감, 그리고 돈이 없기 때문에 부끄러움, 그리고 비굴, 면목 없음, 이러한 종합적인 감정을 총칭한 것을 가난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가난을 안고 사는 것이 정말로 복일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렇게 가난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심지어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거지 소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애통이란 도대체 뭘까? 애통이란 무엇인가 하면요, 가난에서 더 나아가서 영혼 속 깊은 데서 나오는 통회하는 심정을 애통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슬픔을 가리키는 아홉 가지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강도가 센 것을 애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통이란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것은 마태복음에 인용되는데 유대인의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어떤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이 베들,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아기들 다 죽여버리죠.
그때 그 어미가 자식을 위해, 위하여 애곡하는데 어떻게 애곡하는가 하면 그가 자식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애통이란 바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마음의 상태를 애통이라고 그럽니다. 사람들은 슬프거나 힘이 들면 상담을 하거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말 힘든 상태가 아닙니다. 정말 힘든 상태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살만한 상태예요. 정말 힘들고 정말 고통스러운 상태, 즉 자식이 죽는 것 같은 엄한 슬픔을 겪은 사람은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세상과 담을 쌓고 누구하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말 자체를 썩질 않아요. 어, 저의 아버지가 어, 막 평상시에 간섭하기도 많고 이렇게 뭐 잔소리도 심하시고 욕도 좀 많이 하시고 그런데 저의 동생이 죽고 난 뒤에 어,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며칠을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그냥 땅바닥에 그 멍하니 그냥 계시더라고요. 그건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동생이 죽고 한 일주일 동안 먹지도 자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그냥 누워 계시더라고요. 아무 말 없이. 고통이 너무나 심해서 세상과 단절을 쳐버리고 누구의 위로를 거절하는 그 마음의 상태를 두고 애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마음이 가난한 자 그리고 애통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고통으로 내 존재가 삭제당하는 것, 내 감정이 삭제당하고 나의 의지, 나의 존재, 나의 모든 꿈과 내 영혼이 모든 것이 털리는 그 순간, 그 극한의 슬픔에 빠지는 것, 이것을 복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복이란 것은 내 존재가 삭제당한 것이 복이라면 그 반대로 그것은 무엇을 의미한 거면요, 이 땅에서 나의 행복이나 나의 부유함을 위해서 우리는 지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어, 제가 작년에 이제 어, 고등부 사역을 했는데, 이제 고등부 사역하면서 애들이 이제 매주 기도 편지를 이렇게 써가지고 옵니다. 근데 그 기도 편지 중에서 가장 많이 이제 오는 기도 내용이 뭔가 하면 이제 어, 어, 행복하고 싶다. 저 행복하고 싶다라는 이제 기도 편지가 제일 많습니다. 그 중에서 매주 빠지지 않고 행복하고 싶다는 쓴 애가 있는데 그 애 가정은 뭔가 가정이 깨어졌어요. 부모가 이혼하고 혼자 그 홀로 어미 밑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애는 매주 해서 이제 행복하고 싶다, 그 편지를 가지고 어, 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의 목표를, 행복의 어떤 목표를 두고 있어요. 누구나 어렸을 때 한 번은 생각합니다. 난 커서 무엇이 되지? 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난 저 정원이 있는 집에서 살 수 있을까? 나도 화목한 집에서 자랄 수 있을까? 나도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러나 인생을 겪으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뭔가 하면요, 내가 추구하는 행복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과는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이란 뭔가 하면요, 누리는 것이에요. 좋은 직장, 풍족한 돈, 성격 좋은 배우자, 그리고 여유로운 일상생활. 사는데 아무 고민거리도 없고 평온하고 풍족한 삶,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넘치는 것, 심령이 부유한 삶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되고 있습니다. 이를 반대로 해석하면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을 누리는, 그래서 더할 나위 행복, 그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사람을 심령이 부유한 자는 복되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살다 보면 불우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보면요, 야, 어떻게 저렇게 태어날 수가 있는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다 가졌어요. 그리고 성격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족도 화목하고, 그리고 직장도 어려움 없이 다 가져요. 그리고 뭐 교회 안 다닌 것도 아닙니다. 그냥 모든 것을 다 누리고 그 여유를 가지고 노년에 대해서는 그 세계 여행을 다니고 어떤 별장을 돌아다니면서 그런 사람들 꽤 많습니다. 그 드문 것도 아니에요. 꽤 많아요. 아무런 걱정 없이 평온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 사람들 보면 정말 복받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란 겁니다. 그게 복이 아니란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 의문 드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나의 행복, 나의 안전, 나의 부유함을 위해서 지어지지 않았다면 나의 정체성은 도대체 뭔가라는 겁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는가, 그 문제란 것이에요. 내가 그것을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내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죽을 운명이라면 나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는가, 나의 정체성은 도대체 뭔가, 이 부분이 의문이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팔복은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의 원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서 계속 부딪히는데 우리가 추구의 진정한 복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 방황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팔복은 거기에 대해서 답을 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팔복은 보면요, 어떤 구조되어 있는가 하면 수미상관 구조되어 있습니다. 수미상관 구조는 뭔가 하면 앞과 뒤가 똑같이 맞춰져서 하나의 통일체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팔복은 첫 번째는 뭐로 시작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임이라.
팔복은 천국이 저들의 것입니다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애통한 자는 복이 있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마지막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의 저들의 것입니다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저들의 것입니다에서 시작해서 천국이 저들의 것입니다로 끝을 맺습니다. 이렇게 처음과 끝을 딱 맞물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복은 천국 복음이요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천국이 너희 것이다. 그럼 천국이 저들의 것이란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 부분의 헬라 원문을 보면 너희가 천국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너희는 천국의 통치를 받는 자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통치에 완전히 장악된 자이다. 이것이 바로 팔복의 핵심이란 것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통치에 완전히 장악된 자는 어떤 모습인가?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온유하고 긍휼히 여기며 마음이 청결하며 화평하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이것이 바로 천국의 통치를 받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 것입니다. 그것을 천국의 통치받는 자의 모습을 설명한 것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의 통치에 완전히 장악된 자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하면요, 그것은 심령이 가난한 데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행복이라는 인생의 목표를 두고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데, 행복의 종착지는 뭔가 하면 심령이 부유한 자입니다. 행복은 더할 나위 없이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는 상태잖아요. 심령이 부유한 상태는 행복입니다. 그러나 천국, 즉 하나님의 통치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하면요, 천국이 심령이 가난한 데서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그런 심령이 가난한 것은 도대체 뭔가? 그것은 바로 영적인 파산을 의미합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를 보니 죄의 짐을 가득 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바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전 죄인 중에 괴수가 맞습니다. 이러한 자의식이 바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입니다. 어, 존 번연의 그 천로 역정이란 책이 있습니다. 그 요즘에 그 여러분 보셨죠? 천로 역정. 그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오는데 그 천로 역정 주인공은 그 등에 뭘 지고 있죠? 그 어마한 짐을 지고 있죠, 그죠? 그리고 그 크리스천은 무엇을 깨달았죠? 자기가 살고 있는 이 화려한 도시가 멸망의 도시라는 것을 깨달아요. 이 멸망의 도시에서는 어떤 희망도 어떤 기쁨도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자각, 그리고 내 자신을 보니까 죄의 짐이 너무나 무겁고 이것을 내가 견딜 수가 없네요 라면서 그 자각 가운데서 저 먼 곳 있을 곳 어딘가 있을 그 천국을 향해서 첫 발을 내딛는 그 시발점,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첫 발걸음, 발걸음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 천국이 나의 것으로 예비된 자는 반드시 심령의 가난이란 이 과정을 반드시 겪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과정을 어떤 과정인가 하면요, 점점 점점 내 존재가 삭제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어릴 때는 그래요. 어, 이만한 소원을 가지고 어떤 행복이 인생의 목적이잖아요. 하나님 이 정도는 들어주시겠지 하면서 그 자신의 소원을 아뢰입니다. 근데 살다 보면 그것을 깨버립니다. 깨버려요. 깨버리면 그거보다 좀 못한 걸 이제 또 찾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또 깨버립니다. 그러면 원망하고 또 하나님께 막 삿대질하고 막 이렇게 싸움이 일어납니다. 싸움이 일어나요. 이러면 내 교회 떠난다, 내 못 살겠다 그러면서 또 티 나갔다 또 다시 들어오고, 이것을 엄청나게 반복을 합니다. 반복하다가 이제 또, 아, 하나님 저하고 합의 좀 합시다. 아, 이건 깨져서 요거 좀 들어주세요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소원 보따리를 들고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또 그것도 아닌 거예요. 그것도 또 깨버립니다. 그러면 또 발광하고 또 난리 납니다. 이거. 아, 살려달라고 난리 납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서 어떤가 하면요, 무엇을 겪는가 하면 자신의 존재가 점점 점점 삭제당한다는 것을 조금씩 느낍니다. 옛날에는 나 정도면 어느 정도 괜찮, 괜찮겠지, 이 정도면 내가 살만하겠지라고 어느 정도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깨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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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다 보면요, 점점 점점 어떤 걸 느낀가 하면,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이대로 내 인생은 그냥 끝나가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서서히 서서히 깨달아갑니다. 그래서 결국, 아, 저는 주님밖에 없네요. 주님의 은혜밖에 붙들 수가 없네요 하면서 그 비어지는 과정, 이러한 마음의 상태를 두고 심령이 가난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가장 잘 보여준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수많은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빨리 쓰여진 것이 갈라디아서 사십, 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것은 제일 먼저 쓰여졌는데 한 사십팔 년경에 쓰여졌어요. 그때 사도 바울의 자의식은 뭔가 하면 자랑스러운 사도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어, 바울의, 여기서 바울의 자의식은 나는 보통 사도가 아니다. 예수에 의해서 세워진 나는 사도다. 예수가, 예수님께서 날 직접 세운 난 사도다. 이런 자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뒤에 에이디 오십오 년경에 고린도전서를 씁니다. 근데 고린도전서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요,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나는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여기서의 그의 자의식은 나는 사도직을 감당치 못할 자, 지극히 작은 자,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는 자의식이 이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구 년 뒤 이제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사도 바울은 뭘 쓴가 하면 에베소서 씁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작은 나에게. 이제는 이제 어떤 자의식을 가진가 하면요, 나는 사도가 아니다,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다, 이런 이제 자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죽기 일 년 전 이제 그는 디모데 이제 전서를 씁니다. 그때는 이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의 자의식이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선교 사역이 깊어지면서 그는 점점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이러한 방향성과 그러한 경향을 두고 심령의 가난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철저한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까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내 자신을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형편없는 이 존재가 하나님께서는 뭔가 나에게 어떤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고 뭔가 하나님 뜻에 맞는 존재를 세워지기를 원하는데 내 자신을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이런 모습을 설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자신 머리가 너무나 형편없는 내 자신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그러한 자의식, 이것이 바로 심령의 가난이라는 것이에요. 마치 멸망의 도시에 사는 크리스천처럼 우리의 힘으로 도무지 질 수 없는 무거움을 짐을, 짐을 지고 난 죄인 중에 괴수가 맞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심령의 가난이고, 이러한 심령의 가난에서 격발되는 가슴이 찢어지는 통회의 감정을 두고 애통이라고 있습니다. 심령의 가난과 애통은 연결되어 있어요. 심령의 가난은 내가 죄인이란 자의식이고, 애통은 그러한 죄의식에서 나오는 심령이 찢어질 듯한 마음의 고통이 바로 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것을 두고 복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자의식과 애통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통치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이끄는 이 팔복은 연결되어 있어요. 심령의 가난에서 시작되고 나가, 내가 죄인이다. 그러한 가운데 애통이 오면요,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서 그렇게 행하신다면, 하나님 나를 그렇게 대우하신다면 나는 어쩔 수가 없네요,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네요 라는 마음의 온유함이 나타납니다. 그 온유함에서 화평이 일어나고 의의 주리고 목마름이 나타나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고 긍휼이라는 그 감정이 다 이어서 다 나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말하는 이것이 진정한 너희를 향한 복이다, 이것이 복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 우리는 이러한 애통이 없으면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말하지만 내 영혼은 그분을 거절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순간이 아니라 항상 거절하게 돼 있어요. 항상 거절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외에 찬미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향 좋은 비누를 찬미하고 푸짐하게 주는 맛집도 찬미합니다. 멋있는 옷을 찬미하고 멋진 운동선수를 찬미하고 그리고 케이팝 스타, 그리고 어, 우리의 인간 생활 편리하게 해주는 무슨 어, 최신의 기계와 전자제품, 외제 자동차들을 보면서 우리는 감탄하고 찬미를 합니다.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찬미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극심한 애통을 가슴에 안게 되면 이러한 찬미가 서서히 사라집니다. 애통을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누가 되는가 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점점점 변화됩니다. 전에는 우리의 정체성이 뭔가 하면 옆 사람의 평가였습니다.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무엇을 평가할까? 그리고 내가 가진 물건, 내 옷차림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할까? 우리가 찬미하는 문명의 이게 스마트폰으로 서로 비교하고 최신 자동차 모델로서 서로 비교하면서 자존심을 내세웁니다. 내가 돈이 없어 똥차를 몰고 다니면 나의 가치를 낮게 보지 않을까? 내가 명품 옷을 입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떤 그렇게 보지 않을까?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면, 아니면 나의 인격에 대해서, 나의 도덕성에 대해서 누가 나에게 어떻게 판단하지 않을까? 늘 사람의 평가가 그들의 관심사였습니다. 학교 생활과 신앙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은 대학 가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내 아들 자식이 잘못된 곳에, 잘못된 뭐, 뭐 어떤 좋지 못한 뭐 이렇게 힘든 곳에 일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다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데 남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거의 섭섭함이 생깁니다. 그러나 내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원한 것이 된다 그러면 그러한 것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애통을 겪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용광로처럼 우리의 자의식이 조금 조금씩 변화돼요. 우리가 세상과 비운다 그러잖아요. 절대 안 비워집니다. 내가 비우고 싶다 비워진 줄 아세요? 암만 결단하고 마음속 비운다 그러면 절대 안 비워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강제로 잡아가지고 용광로에 집어넣어버립니다. 눈물나게 만들어요. 그 안에서 애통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안에 살려달라고 애통하고 울부짖고 삿대질하면서 막 이런 것 겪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전에 내가 욕망해 있던 것, 내가 꿈꿔왔던 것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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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다 살잖아요. 조금 조금씩 밀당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제거되어 가, 갑니다.
그러한 애통을 겪으면 자신도 모르게 모든 것 사라진 것이에요. 라헬의 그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데 좋은 음향시설이 있는 극장이 무슨 상관이고 명품 자동차를 산, 타는 것이 무슨 호사가 되겠습니까? 내 존재 극한 속에서 애통과 고통 속에서 내 존재가 삭제당하는데 명품 옷이 무슨 기쁨을 줄 것이고 사람들의 평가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애통한 자의 심정은 오직 고독한 단독자에서 하나님과 나와 있을 뿐입니다. 저 우주의 무한한 공간에서 끝없이 고독하고 공허한 저 대지 위에서 오직 여호와의 신과 나와 나만이 만나서 내 존재의 문제에 대해서 외롭게 씨름하는 그 존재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씨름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한테 위로를 줍니다. 어떤 위로인가 하면요, 바로 그 고통과 씨름 가운데서 우리의 죄 때문에 애통하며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는 주님의 십자가가 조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이 위로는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즉 애통 때문에 부활을 보게 되고 애통 때문에 생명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나의 죄된 본성에서 거기서 씨름하는 나온 애통, 거기서 주님의 십자가의 애통이 만나서 점점 점점 그 주님의 십자가의 애통이 나의 이 세상에서 울부짖는 애통을 점점 점점 삼켜나갑니다. 나를 녹여나간 것이죠. 그래서 나의 존재는 삭제당하고 오직 그분의 부활, 그분의 생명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애통하는 자가 받게 되는 위로라는 것입니다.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것이 바로 애통한 자가 받게 되는 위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고 애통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행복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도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행복이 더 바랄 것이 없이 평온하고 모든 것이 풍족하게 돼서 삶에 부족함이 없는 것, 그래서 내 마음의 여유가 넘쳐나는 것, 그러한 심령이 부유한 상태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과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부유함은 결코 우리를 십자가로 이끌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십자가를 믿는다고 교회에 와가서 종교생활 할지 모르지만 그 내면 깊은 곳에서는 내가 좀 잘났다는 만족감, 나는 좀 여유가 있다는 안도감, 그러면서 좀 이제 좀 못한 사람에 대한 약간의 그런 좀 그렇게 바라보는 그런 마음, 안도감, 겉으로 표현하지 않지만 내 내면에서부터 들고 일어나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선한 자에게 반드시 한 가지 이상의 가시를 줍니다. 애통하게 하려고. 그러나 그 애통은 위로를 받는데 어떤 위로냐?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질 수밖에 없는 예수님의 애통을 만나게 한다는 것이에요. 죄 때문에 흘리는 나의 애통의 눈물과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는 예수님의 애통이 만났을 때 그것에 생명이 살아나고 나의 영혼은 부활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이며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고 기도하였습니다.